TVN 새 수목 드라마가 드디어 시작됐는데요. 광치쌈이 좋아하는 혜리님과 장기용님이라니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깨발랄 혜리님과 sweet한 여우 장기용님의 케미, 남자 구미호와 21세기 여대생의 사랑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전설의고향 로코 버전으로 생각하면 될까요? 벌써부터 설레는 건 광치쌈 뿐인가요? 그럼 지금부터 웹툰을 원작으로 둔 드라마 간떨어지는 동거 리뷰 시작합니다. 사람을 홀리는 남자 구미호인 신우여. 999세의 고려현종 13년생인 우여의 모습으로 시작되는 드라마 간떨어지는 동거. 부정탄 해에 태어나 그만 남자 구미호가 된 우여는 천하일세 미모로 사람을 홀리는 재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냥 얼굴이 잘생겨서 같이만 있어도 재미있는 남자 우여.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는 구미호인 우여는 신이 염원을 들어주겠다며 몸에 지니고 있는 붉은색을 띠던 여우 구슬이 천년이 되기 전 푸르게 물들게 되면 인간이 될 수 있게 해주겠다고 말합니다. 그 이후 시간이 흘러 흘러 모든 것에 무뎌지는 때가 왔고 지금의 현재로 장면은 전환됩니다. 지금의 우여는 오랜 세월을 살아왔기에 그 당시 상황들을 너무 잘 알고 있고 그걸 통해 역사 작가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 주인공 99년생 쿨렌하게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담이. 인생은 셀프라는 좌우명을 갖고 있는 담이는 엄마의 영향력으로 그렇게 자라왔는데요. 친구들은 사랑을 하고 이별하는 사이 방구석에서 역사 드라마나 정주행하는 담이는 늘 자신의 첫사랑이 궁금했습니다. 사람이 아닌 여우를 사랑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던 담이는 자신의 미래도 생각해보지 못한 채 남의 목 신경 쓰지 않고 불합리한 것은 참지 못하고 호구되지 않기 위해 당당하게 살아가는 담이는 어느 날 화끈하게 차이고 술에 취한 자신의 남사친 재진을 데려다주게 됩니다. 정신을 못 차리던 재진은 주차되어 있는 차 위로 쓰러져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당황한 담이와 그 앞에 천사같이 생긴 남자 주인공 우여가 나타납니다. 대학생인 담이를 알고 괜찮다며 친절을 베풀던 우여를 보고 마음의 소리가 입으로 나와버리게 되는데요. 천사다. 아, 외모 정말 천사 같네요.
당황한 담이가 친구를 부축하며 급하게 자리를 뜨려다 넘어지려는 순간 천사, 아니 여우인 우여가 잡아주려다 그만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여의 몸속에 있던 여우구슬이 담이가 당황하며 손으로 가슴을 누르자 밖으로 나와 담이의 입속으로 들어가 버린 것인데요. 그대로 구슬을 삼켜버린 담이는 그 자리에서 잠이 들어버립니다. 다음날 아침 우여의 집에서 눈을 뜨게 된 담이. 우여는 당황한 담이에게 자신의 소개를 시작하는데요. 구미호라 말하는 우여를 보고 미친놈임을 깨닫게 되는 담이. 저렇게 잘생긴 미친놈은 환영합니다. 우여의 말을 믿지 않던 담이에게 자신의 진짜 모습인 구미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대한 모습에 하얗고 풍성한 꼬리를 9개 갖고 있는 진짜 여우의 모습을 보고 놀란 담이는 그대로 도주합니다. 두려움에 떨던 담이는 자신의 동생인 다니에게 구미호를 봤다며 양궁선수인 너가 활을 쏴줄 수 있냐 묻고 그런 담이를 헛소리한다며 쫓아내버리는 다니. 누구도 믿어주지 않는데요. 현실 남매 담이와 다니의 케미도 기대가 됩니다. 한편 담이가 언젠가 돌아올 거라 생각하고 있는 우여에게 한 통의 연락이 오게 됩니다. 바로 오래된 여사친, 아니 구미호 여친인 혜선이 경찰서에 잡혀 있다며 도와달라 우여를 부른 것인데요. 700살인 혜선은 결국 4년 전 사람이 되었다고 말하며 999살임에도 사람이 되지 못한 우여를 놀리는 모습입니다. 그런 혜선을 다양하고 광범위하게 무식하다 말하며 그러려니 하는 우여. 둘의 관계 또한 새로운 케미네요. 그나저나 구미호 여친인 여구친 혜선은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인데요. 예쁘고 완벽한 몸매를 갖고 있지만 백치미 가득한 모습, 사랑스러운 캐릭터네요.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 다음날 담이는 왜인지 버스에서 복통을 호소하며 하얗게 질려 학교에 가게 되는데요. 이후 학교에서는 남자 동기가 장난을 치는 순간 쓰러지게 됩니다. 이유를 알 수 없었던 담이는 결국 우여를 찾아 이유를 묻습니다. 사실 담이가 범띠 남자와의 접촉으로 인해 고통스러워하며 쓰러진 것인데요. 여우의 천적인 범, 호랑이띠는 여우인 우여와 상극으로 우여의 여우구슬을 몸에 품고 있던 담이 역시 상극으로 자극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우여가 담이에게 같이 살자고 한 것이었네요. 그렇게 반강제적으로 살기 위해 담이는 우여와 동거를 시작합니다. 첫날부터 공포영화 제대로 찍고 있는 우여와 담이. 사실 여우인 우여는 야행성으로 밤에 정원을 다듬기도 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선지를 먹기 위해 손에 피도 묻어 있었는데요. 두려움에 떨던 담이는 이곳에서 과연 자신이 살 수 있을까 고민하다 아주 아주 꿀잠을 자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 너무나도 완벽하게 잘생긴 우여의 모습에 반할 뻔한 담이.
이상할 만큼 다정하고 친절한 우여를 간사한 여우라 생각했던 담이에게 자신의 여우구슬 때문에 피해를 입고 있는 것을 생각해 시원하게 등록금까지 싸주는데요. 결국 감사한 여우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날 우여는 출장을 간다며 집을 비우게 됩니다. 담이는 친구들과 밤을 불태우기 위해 클럽으로 향했는데요. 그런데 하필 클럽에서 담이에게 추근덕거리던 사람이 범띠였고 담이는 힘없이 끌려가게 됩니다. 그때 출장을 갔던 우여는 이상함을 감지하게 되는데요. 위험한 곳으로 끌려갈 뻔한 담이 앞에 나타난 우여. 그리고 담이는 그대로 쓰러지게 됩니다. 무사히 우여와 함께 돌아올 수 있게 된 담이. 구슬이 담이에게 있으니 자신이 어떻게 해를 끼칠 수 없다며 조금만이라도 자신을 덜 무서워하라며 말을 하는 우여. 그리고 1년 안에 구슬을 빼지 못하면 담이가 죽는다는 무서운 말도 전해줍니다. 과연 우리의 담이 우여의 옆에서 무사히 지내다 1년이 되기 전 구슬을 빼낼 수 있을까요? 구슬이 푸른색으로 물들어가면 전기를 다 빼앗겨서 죽는다는 소리겠죠? 여주인공 담이의 깨발랄 털털함과 남주 우여의 젠틀함이 돋보였던 1회였습니다. 지금은 구미호라 부르고 있지만 담이가 어르신이라고 부르기 시작할 때부터 본격적으로 재밌어질 것 같은데요. 앞으로의 회차가 더 기대되는 드라마 간떨어지는 동거. 지금까지 첫 회인 1회 리뷰 광치쌈이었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